참고로 난 지금은 베프인 스무 살 때 짝사랑녀 결혼식 축가 했었는데 사회하는 다른 친구놈이 나 걔한테 차였던 것 소개 멘트로 써서 공개처 형당했었음.
<gasps> 뭐? 그걸 거기서 왜 얘기해? 그 친구랑 친구 관계를 유지하세요. 그 친구랑 돈 쓰지는 말고 친구 관계를 유지하셨다가 그 친구 결혼식장에 꼭 축가를 부르러 가세요. 싫다고 해도 부르러 간다 해. 그래서 가서 그거 해. 잘 가요 내 사랑 이거 해. 이거 해. 아니야. 그런 노래 말고 오히려 약간 애절한 발라드를 불러요. 진짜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면은 잘 가요 내 사랑 뭐 이런 거 있잖아. 막 에이트의 옛날에 그런 거 해가지고 부르는데 어떻게 불러야 되냐면 잘 가요 내 사랑 뭐 이렇게 음악이 흐르잖아. 그러면 잘 가요 내 사랑 이제 보내줄게 사랑 이별 모두 지울게요. 지운 거 지워도 사랑은 지워낼게요. 다 같이 막 이러면은 어 이러면은 이제 막 파토 낼 수 있어. 어 가서 해. 그냥 이씨, 뭔데 남의 그거를 지가 밝혀. 가서 노래 먹고 와. 가서 노래 일 인분 먹고 와. 가서 어 이거 가서 일 인분 먹고 와도 돼. 이거 웬만해서 내가 일 인분 먹으란 얘기 안 하는데 이거 일 인분 먹어도 이거 괜찮아. 남의 결혼식장에서 그 얘기를 왜 해? 웃기는 친구네 그 친구. 먹고 와 먹고 와. 일 인분 먹고 와. 친구 데려가서 같이 먹어. 이 인분 먹어 그냥 아주. 초밥이란 초밥 다 쓸어 먹죠. 아니야 아니야. 초밥에서 회만 떼먹어. 그 얼마나 얄미운 줄 알아. 가서 회만 떼, 음 나는 밥 별로 안 땡기는데? 이러면서 회만 떼먹어. 웃기는 친구야 그 친구 진짜. 거기서 왜 그런 얘기를 해? 남의, 남의 혼사길 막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. 다른 데선 그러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예, 경찰서 잡혀가실 수 있습니다.
Pretty little angel eye, pretty little angel eye, pretty little angel, pretty little angel, pretty little, pretty little, pretty little angel.